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어깨걸이를 하시면서 흘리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남자부가 넷의 여자의 어깨를 돌려 손을 얹고, 자, 이쪽으로 자기 쪽으로 당겨주셔야 됩니다. 남자분들 하나, 둘, 셋, 넷 하시면서 조금씩 펴셔야 돼요. 자, 다섯, 여섯 하시면서 이렇게 방향을 틀어주시면서 여자를 자기 오른쪽 어깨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얹으시면 돼요. 거울 보이시죠? 자, 그 다음 다섯, 여섯 하시면서 다섯, 여섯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흔들죠. 하나, 둘, 셋, 넷. 처음에 흔들 땐 그냥 그렇게 지금 두 번째부터 보세요. 하나, 둘 이렇게 반대로 돌리셔야 돼요. 반대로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다시 잡아주셔야 된다. 자, 요거 다시 한 번만. 자, 흔들기 한 번 하고 두 번째 흔들 때 여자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여자를 너무 많이 돌리면 이제 남들은 화려하게 보일 수 있지만은 여자분들이 조금 힘들어하시고 또 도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제 그렇게 이제 해서 마무리 엔딩을 잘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셨죠. 자, 그 다음에 부드럽게 그냥 뒤로 후진하시면서 우측으로 살짝 틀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원상태로 돌아오신다. 연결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 한번 설명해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하나, 둘 하시고 나서 셋, 넷 들어오셨죠? 자, 하나, 둘 하고 반동을 이용해요. 내가 밀고 나서 바로 이 어깨를 당기시면서, 자, 당기시면서 반대로 이렇게 돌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돌고 나서 항상 어깨를 잡아주세요. 여자분들이 균형을 잘 잡을 수 있게끔. 자, 연결 동작 다시 한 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남자분들 여기서 하나. 그러니까 같이 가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자를 미리 돌리면 지금은 돌아버려요. 지금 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부드럽게 풀리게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충분히 이 왼쪽을 잘 손을 이용을 해주셔야 돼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